해군이 해양환경공단의 요청으로 지난 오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연평도 인근 바다에서 해저 폐기물 수거 작전을 실시했습니다. 김다연 중사의 보도입니다.
이번 해저 폐기물 수거 활동엔 해군 특수전전단 소속인 수상함구조함 광양함이 투입돼 연평어장 서남방 해역 일대에서 폐어구 등 해저 폐기물을 수거했습니다. 해군 이함대는 폐기물 수거 기간 동안 제반 선박들의 안전을 보장하고 광양함은 닻의 모양이 오발인 오조묘를 해저에 투하해 지그재그로 기동하며 탐색을 했습니다. 발견된 폐기물은 함 크레인으로 건져 올려 해양환경공단이 지원하는 민간 바지선으로 옮겨 처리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광양함이 십구 일간 수거한 폐기물은 총 이십일 점 삼오 톤으로 최근 오 년간 수거한 폐기물은 총 삼백삼십여 톤에 달합니다. 지난 이천팔 년부터 연평어장 폐기물 수거 지원을 하고 있는 해군은 어민들이 안심하고 바다에서 생업에 종사할 수 있도록 자유로운 해양활동을 보호하기 위한 연평어장 해저 폐기물 수거 활동을 지속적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김다연입니다.